자, 우리 개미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야, 인사해라, 인사해라. 어? 인사 안 하나? 자, 오늘도 군산 여행을 한번 떠나보고자 합니다. 자, 어떤 곳을 가게 될지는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도와주십시오.
가려고 하면 뛰쳐나오고. 이게 왜 하면 좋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나 지금. 주인님 빨리 오세요. 데려가세요 좀. 여러분들, 제 앞길을 막고 있어요. 저는 어디로 가야 되죠? 환장하겠네. 큰일 났다. 따라온다. 돌아버리겠다. 아, 내 미치겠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너희들. 아니, 나, 야, 좀 나가자, 좀. 왜 쫓아와, 여기까지? 어? 야, 저로 가. 아, 내 못 산다, 진짜 못 살아. 야, 아, 어쩜 좋아, 진짜. 좀 가자, 나 좀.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 대야 전통 5일 시장입니다. 장서는 날이네요. 매월 1일 6일. 예쁘다. 옛날 같아.
맞아요.
야.
어머니 많이 담아드렸어.
자, 갑니다. 우와, 저 위에 뭐야, 저 하늘에. 야, 이거 뭐지? 풀치?
구워 드셔도 되고요. 볶아 먹어도 되고 아무거나 다 해도 됩니다. 150g.
시장 안에 또 이런 병원이 있네요. 야, 또 이영원도 있어. 이거 저랑 좀 닮지 않았습니까? 와, 간판 느낌이 있다, 진짜. 야, 이게 붕어 있네. 자, 이 번데기는 제가 어릴 적 학교 앞에서 많이 먹었는데, 여러분들 힘들어도 뭐다? 항상 웃고 살자.
우와, 한 박스 5,000원이야. 대박.
가져가요, 5,000원.
우와, 재밌다. 역시 시장에도 명품이 존재하네요, 보니까. 구찌, 루이비통. 자, 생기다. 아우, 야. 안녕. 여러분들, 우리 살면서 이건 하지 맙시다. 예? 금지. 아, 요거 아시겠어요? 예. 장터구이 김. 세 봉에 5,000원.
세 개만 드릴까요?
세 봉에 방금 나온 걸로 주세요. 방금 나온 거. 따끈한 거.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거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여기 왔더니 잔치국수밖에 없대요. <laughs> 어우야, 느낌 있다. 고맙습니다.
야, 오늘 날씨 진짜 습하다.
예. 우리 신랑이 이제부터 일 들어갔어. 한 달 놀았어, 한 달.
놀았어?
어.
왜? 일이 없어서?
아니, 공사가 중단이 돼갖고.
아.
눈도 많이 왔지만.
맛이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문한 지 3분 만에 나왔어요. 국수가 3분 만에.
세상에 시댁 식구들 와갖고 밥 해먹이고 나 일 나오고 밥 가서 밥 해주고. 아, 질려버리지. 형님들도 주지. 병원 실려가면 내가 막 울고불고 난리를 쳤는데.
진짜 힘들어.
괜찮아요. 응? 3,500원. 국물이 멸치라도 다시마로 만들지 않았을까. 사장님, 여기는 그럼 장날에만 가게 장사하시는 거예요?
ASMR. 아, 국물 좋다, 국물. 국물을 뭘로 만든 거예요? 멸치?
네. 네. 오토바이 이런 거에 이렇게 힘들어갖고 입술까지 붙여 스트레스 받은 데다가 아프기는 하는데, 아니 형님이 신랑이 여기로 이제 하고 국 끓여놓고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신랑한테 전화해서 빨리 오라겠어. 나 병원 가야 되겠다고 안 되겠다고. 안녕하세요. 한 분이세요?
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네. 한 분으로.
따뜻해진 것 같아.
네.
이거 막걸리도 안 드세요.
네.
그래서 어머 어머.
이거
밑에
응.
너무 많다 근데.
어우, 국물 좋아.
그지?
멸치.
그래. 막걸리 먹으면 이게 생기네.
아니.
원래 이거 좋아하거든.
무슨 결혼 연습한다 생각하고 미용실 결혼 연습.
아니 그거 당신 사장
다 먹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아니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양 꽤 많았는데.
5월밖에 안 됐어. 그러면 더 잘해야지.
그래도 그러지.
더 잘해야지.
그래도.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
다른 여자
무슨 결혼 아니.
다른 여자.
응. 응, 좋고.
잘 먹었습니다.
여기
계산. 아, 국물 진짜 맛있다 이게. 와. 아. 와.
숨은 그림 찾기. 청둥오리를 찾아보세요. 라라라라. 자, 이번에 갈 곳입니다. 대중양품. 이게 제일 최고 브랜드예요. 제일 잘 나가는 거? 이거? 이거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겠어요? 와, 이 느낌 있다 이거 진짜. 이야. 이야, 이런 공간도 있네. 자, 음악은 제가 제거할 거예요. 그냥 조용히 먹겠습니다. 먹는 모습만 나올 것이다. 와, 맛있다. 이거 맛있네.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잘 먹었습니다. 네, 지난번 심현섭 씨 편에 제가 소개했던 호떡집 호떡 사러 왔어요. 여기서 시작이 됐나 봐요. 그래서 호떡이, 네, 이거 있다. 호떡 6개 주세요.
2,000원 되겠습니다.
예. 샀어요.